나갈 때 있으니까 밑에 미역국도 끓여놓고 밥도 있어.
나 어디 가는데?
다 팩이 있어.
또 나 혼자나? 너는 맨날 나만 두고 니네끼리만 다니냐?
맨날 자니까
아, 어디 가는데?
운동하러 가지.
무슨 운동 하는데?
축구하러 간다고.
축구?
어.
나 이천수야. 내가 해줘?
아니야, 우리 감독님 계셔.
근데 축구하는데 주은이는 왜 데리고 가? 주은이 아빠랑 너.
주은이가 오늘 우리 팀 매니저야.
오. 주은이가 뭐 너네 축구하는데 매니저를 해. 뭐 내 매니저도 아니고.
가자.
아니, 어디로 같이 가?
아니, 오지 말라니까 왜 와가지고 그래.
아, 축구장이니까.
아, 근데 오빠 우리 감독님 계시니까 너무 막 들어오고 막 그렇게 난입하지 마.
아, 내 친구인데 뭐.
들어오지 마.
사람 진짜.
거기만 있어.
둘, 넷, 다섯.
아, 요즘 참 축구를 많이 하셔.
그렇죠.
그렇지, 그렇지. 로버트가 아니란 말이야.
에?
Two step. 제수씨, two step. 야, 민희야, 다리에도 들어야 돼.
저 어떻게 하면 좋아, 정말.
네.
아, 나 팔 신경 쓰지 마.
조용히 해.
우린 볼 갖고 놀자. 해봐. 야, 봐봐. 야, 아빠 장난 아니야. 봐봐. 야, 준아.
아, 사람 진짜.
아빠 장난 아니잖아.
아, 아.
봐주는 이 정말 한 명 없어도.
아!
아, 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
조용히.
자, 우리 이제 슈팅 연습할 거야.
감독님 계시니까 내가 시범을 보여줄게, 시범을.
에?
감독님 계신데 왜 저러는
왜 그래 또?
아니야, 감독님한테 얘기했어.
거야.
봐봐. 슈팅은 패스가 좀 센 거가 슈팅이라고 생각하면 돼. 가장 중요한 게 딛는 거야. 봐봐. 옆으로 가잖아. 조정! 조정이 따라가야지. 따라가야지. 자, 이렇게 오. 따라가야지. 자, 이렇게
멋있다, 멋있다, 멋있다.
자,
오.
아이고.
오.
아이고. 아, 흥분했어.
하나. 발등에 정확히 딱 맞춰줘야지.
아, 조용히 해. 우리 감독님이 가르쳐.
하은 씨 집중 안 될 것 같아.
와, 와, 와. 와, 와, 와.
약 물었어.
뭐 하는 거야?
맞아도 된다고 아까 그러셨.
오.
오, 좋은데?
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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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야.
어.
성재야, 5대5 경기 하자.
어?
나 하라고?
진짜?
<laughs> 좋아, 나 골. 오케이, 오케이.
못하니까 5대5 경기로 내가 입금하고 선수가.
오케이. 그래, 그래.
오, 저렇게?
오, 이렇게 나눠서 재밌겠다.
하나 위로 올라가자, 위로 올라가자.
나가! 나가!
에?
은비 나가! 그렇지. 아, 한 번밖에 못 자. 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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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!
아, 이게 시끄러워서 더 안 돼.
그러니까 집중 안 될 것 같아.
가! 야, 못 잡아. 그렇지. <laughs>
나가, 나가, 나가.
아, 이런.
뭐야?
지금 약 올리는 거죠?
아, 약 올리는 거야?
뺏어, 뺏어.
아,
저렇게 해도 돼요? 옐로우 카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, 저러면?
가! 나이스. 와, 완전 재밌어.
아, 완전 재밌대.
완전 재밌어.
위험해, 위험해.
저리로 가!
아니, 축구하는데 절로 가라면 어떡해.
약 올르니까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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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
오.
참 이상하게 자동적으로 하은 씨 편이 되네. <laughs> 이천수 씨 편이 아니라.
그러네.
그래서 이겼어.
수고하셨습니다.
우리 점핑 가자 이제.
응?
이번에 형부 가나요?
왜?
아, 왜 그래, 진짜. 아, 우리끼리 해.
아, 너는 왜 여기 가자는데 그래? 나랑 함께 하고 싶어 하는 사람.
아직, 아, 진짜 데리고 가려고?
나 진짜 갈 생각 없었는데 여러분 때문에 가는 거야.
쟤 붙잡고 뛰면서 운동하는 걸
가자, 가자.
뭐야?
아, 정말. 어떻게 하면 좋아.
옷까지 맞춰 입으셨네요.
아.
야, 이번에 운동했던 사람이야.
그렇지.
아이고, 어떡해.
아, 자꾸 엉덩이만 내밀어.
진짜. 미안하다, 얘들아.
미안하다, 얘들아.
누나 할 줄 알아? 아빠 보고 따라해.
나 이제 두 번째야.
나쁘고.
선생님.
어, 선생님이야? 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와. 어떡해요? 어떡해. 잘하겠는데? 잠만
더러워요.
아, 너무 좋아해.
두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
그러니까.
생각하는데 그냥 몸을 일으키면 돼.
표정 봐. 아, 진짜 미소 천수. 아, 좋다.
어, 뭐야, 이거 이상한데? 어, 야.
뭔가 약간 몇 박자가 늦어.
어려워, 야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. 어, 이거.
와, 다들 잘하신다.
잘하신다.
어, 왜 이렇게 잘해? 어, 지금 왜 이렇게 잘해?
오, 준이도 잘해요.
어, 이거 미안.
뭔가 지금 안 맞고 있어.
아.
어, 이거 맞아? 어, 이거 좋아, 내가 좋아해. 좋아해!
아, 정말.
와.
잘하셨어요.
오빠 어때? 할만해?
힘들죠?
이게 다른 느낌이다.
뭐 3000m를 뛰었대요. 맨날 자기 3000m 뛰었다 그랬거든요.
그러니까.
우리는 아까 경기까지 뛰고 왔는데.
그러니까. 아, 이제 시작이야, 본격적으로. 가자! 아유, 좋다, 좋다. 아, 어쩜 좋아.
안 끝났어, 아직.
어. 오, 이제 본격적이네.
와, 엄청 힘들 것 같아. 와.
오, 주은이 봐.
다리 모아.
쟤 어떻게 하면 좋아, 중간에. 아.
센터 하면 될 것 같은데, 형부? 아니, 진짜.
처음에는 뭐 이 정도야 너무 쉽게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힘든데.
<laughs> 그래, 주인공이야.
아. 짠하다.
어.
<laughs> 아, 이제 끝났다.
오.
와.
야, 이게 재밌네요, 진짜. 재밌으면 힘드네서. 준아, 아빠 처음 치고 어때?
저 아빠 처음 치고 흥이 많은 것 같아요.
음.
원래 처음에는 좀 부끄러울 수 있는데 아빠는 그런 게 없어서.
아빠는 그런 거 없어. 끝이야?
더 듣고 싶었는데.
야, 이제 운동했으니까 이런 거 하면 또 치맥 한 잔 해야 돼. 자, 가자.
무슨 치맥이야 또.
운동했으면 치맥 한 잔 해야 돼. 빨리 갑시다.